고2 모의고사 26번 해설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글의 일치 불일치, 그래서 불일치를 묻는 문제죠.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찾아보겠습니다. Camille Flammarion was born in Montigny-Roy, France. 여기서 태어났다는 얘기죠. 이분은 He became interested in astronomy. 관심이 있다. 어디에 관심이 있다? 천문학에 관심이 있네요. Astronomy. At an early age. 어린 시절에. And 그리고 when he was only 16, 16살이 되었을 때 he wrote a book, 책을 썼네요. On 뭐뭐에 대해서 관해서 The Origin of the World, 세상의 기원에 관한 책을 썼습니다. 뭐 16살이면 중학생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그죠? 정말 뛰어나다라고 봐야 되겠죠. The manuscript was not published at the time. 그 당시에 원고죠. 이 글을 쓴 원고는 출판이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it came to the attention of Urbain Le Verrier, the director of the Paris Observatory. 동격으로 이어지죠. 자, 그런데 출판은 되지는 않았지만 이 글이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 누구의? Urbain Le Verrier. 누굽니까? 파리 천문대의 책임자죠. 자, 이분의 관심을 끌게 되었고요. He became an assistant. 그래서 그는요, 조수가 된 거죠. To Le Verrier. In 1858, 1858년에 이분의 조수가 되었고요. 자, 그리고 worked as a calculator, 계산원으로서, 뭐 천문학이니까 계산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겠죠. 예, 조수가 되었습니다. 계산원이 되었습니다. Alright. At 19, 19세가 되었을 때 he wrote another book called PP죠. 뭐뭐라고 불리우는 PP, The Plurality of Inhabited Worlds 라는 책 제목이니까 그대로 패스하시면 됩니다. 이런 책을 또 한 권 썼죠. Another는 항상 단수 받습니다. Alright. 그런데 이 책에서 in which 장소의 개념이죠. 제서 플러스 관계대명사 계속적인 용법으로 쓰였고요. 앞에서 뒤로 가셔야 되겠고요. 장소의 개념이니까 in which를 뭘로 바꿔도 된다? Where로 바꿔도 무방하다. 그런데 이 책에서 he passionately claimed, 그는 열정적으로 주장했습니다. 명사절을 이끄는데 뒷문장 완벽. Life exists outside the planet Earth. 외계죠. 지구 밖에 외계에 생명체가 존재한다라고 열정적으로 주장했습니다. 답하고 바로 관련이 있는 부분이니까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His most successful work, 그의 가장 성공적인 작품입니다. Popular Astronomy라는 이 작품이죠. 이 책은 was published in 1880, 1880년에 출판이 되어졌고요. And eventually sold, 판매가 되어졌네요. 130,000 copies, 13만 부가 결국은 판매가 되어졌죠.
오케이. With his own funds, 자기 자신의 자금, 자기 자신의 돈으로 그는요, 만들었습니다. An observatory, 천문대를 만들었죠. 어디에? At Juvisy라는 곳에서. 자, 그리고 동사가 두 개가 나열이 됩니다. 과거 시제 spent, 시간을 보냈죠. May, 5월에서 to November, 11월까지 매년 거기에서 보냈습니다. In 1887, 1887년에 he founded, 설립하다, The French Astronomical Society, 프랑스 천문학회를 설립했고요. 또 동사 과거 시제 두 개 나열, served as editor로서 일을 했다고요. Of its monthly publication. 그래서 이 단체죠. 이 단체, 프랑스 천문학회의 월간 간행물의 에디터로서 업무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무를 했다라는 얘기죠. Alright. 자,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부인했다 아니죠. 아주 열정적으로 주장한 거니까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26번 해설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